그의 이름은 테무진. 이 소년은 훗날 세계를 뒤흔든 정복자 징기스칸이 됩니다. 그의 정벌의 첫 번째 목표인 서하로 향했습니다. 사막과 산맥을 가르는 기마군단은 곡창과 오아시스를 차례로 점령했고 서하는 거친 초원부대 앞에 모래성처럼 무너졌습니다. 이후 목표는 금나라. 몽골군의 속도와 기만 앞에서 균열이 났습니다. 몽골군은 적의 병력, 보급로, 지형 정보를 손바닥 보듯 파악했습니다. 그 유명한 몽골의 필살기인 망구다이 전술을 반복했죠. 투석기와 공성 기술은 점점 정교해졌습니다. 사막도 강도 산맥도 몽골 기병대의 이동 속도를 막지 못했습니다. 금나라는 몽골에게 몰살당하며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그의 이름을 전 대륙에 새긴 전쟁은 중동의 호라즘 원정이었습니다. 거대한 왕국이 단 사 년 만에 잿더미로 사라져버렸죠. 고대 도시 우르겐치 공략에서는 강물까지 돌려 도시 전체를 수장시켰죠. 항복하면 살고 맞서면 사라진다. 메시지가 실크로드를 타고 소문이 번지자 다투어 무릎을 꿇었습니다. 천이백이십칠 년 생을 마감합니다. 더 많은 이야기는 만약 에피소드 확인.